야호! 친구들 안녕! 오늘은 불꽃요정 스텔라 선생님이에요. 불꽃이 빛을 내는 만큼 스텔라 선생님도 빛의 요정이 되고 싶어서 이렇게 변신했지요. 네, 친구들, 오늘은 우리가 빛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오, 우리 집에서 빛을 한번 찾아볼까요? 어, 집에 있는 물건들 중에서 빛을 내는 것이 있나요? 친구들, 위를 올려다봐요. 천장에 달린 등에서도 빛이 나와요. 어? 컴퓨터에서도 빛이 나올까요? 그리고 우리가 보는 텔레비전에서도 빛이 나올까요? 그리고 다른 빛이 나는 물건들이 있나요? 네, 선생님도 이렇게 찾아보니까 형광등, 그리고 전자레인지, 음, 그리고 밥을 만들어주는 밥솥 등등 빛을 내는 물건들이 정말 정말 많네요. 친구들, 그러면 우리 자연의 빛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봐요. 친구들, 하늘에는 무엇이 빛나나요? 와! 친구들, 맞아요. 햇님이 빛나요. 그러면 깜깜한 밤하늘에는 무엇이 빛나나요? 네, 달님과 그리고 별님이 빛나지요. 그리고 폭풍우가 몰아치는 날이면 구름 속에서 우르릉 쾅쾅 번개불이 빛을 번쩍 내지요. 그리고 친구들, 혹시 곤충 중에 반딧불이를 알고 있나요? 와, 네, 맞아요. 엉덩이에서 빛을 내는 곤충이에요. 너무 예쁘죠? <laughs> 친구들, 반딧불이 몸에서 빛이 나는 걸 본 적이 있나요? 선생님은 여행을 하면서 강가에서 반딧불이를 많이 봤는데 너무너무 아름다웠답니다. 그리고 다른 빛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어, 빛을 내는 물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와, 어, 친구들, 이거는 무엇일까요? 네, 맞아요. 신호등이에요. 신호등은 어떤 색깔 빛이 나나요? 안전한 초록 색깔 빛, 그리고 위험해요. 빨간 색깔 빛을 내요. 와. 그리고 어, 공원을 밤하늘에 밤이 되면 공원을 빛내주는 가로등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불을 붙이면 빛을 내는 촛불도 있어요. 랄랄라. 그리고 손전등도 있고, 랄랄라. 텔레비전, 휴대전화, 그리고 형광등에도 빛을 내는 물질이 들어가 있지요. 짜잔! 그리고 친구들, 이게 무엇일까요? 바닷가에 가면 빛을 내는 건물이 보이는데 이게 무엇일까요? 이것은 바로 등대예요. 친구들, 이렇게 밤길에, 밤에 배가 바다를 헤엄쳐 나갈 때 길을 잃지 말라고 길잡이 역할을 해주는 어, 불이 바로 등대불이랍니다. 와! 친구들, 하늘에는 무슨 빛이, 빛이 있었다고요? 따란! 반짝반짝 빛나는 햇빛! 햇빛은 우리에게 어떤 도움을 주나요? 친구들, 옷을 깨끗하게 빨고 햇빛이 그 옷을 말려줄 수도 있지요. 그리고 헉, 만약에 우리 사람들이 햇빛을 너무 조금만 보면 어떻게 될까요? 어, 비실비실 힘이 없어져요. 우리가 매일매일 햇빛을 보는 것 정말 중요하답니다. 어, 그러면 햇빛이 쨍쨍 많이, 어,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있는 나무와 햇빛이 잘 들지 않는 곳에 있는 나무는 나무 중에서 어떤 나무가 더 잘 자랄까요? 뚜롱! 햇빛은 식물과 나무들의 힘이 되어주기 때문에 햇빛을 많이 받는 식물들과 나무들이 더 잘 자라지요. <laughs> 짜란, 그리고 등대가 있어요. 친구들, 이 등대는 왜 밤에 빛을 낼까요? 등대는 왜 필요할까요? 친구들, 봐봐요. 캄캄한 어둠 속에서 만약에 배를 타고 나는 사람들이 길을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게 배를 타고 바다를 헤엄쳐 갈 때 길을 잃지 않고 안전하게 땅에 도착할 수 있도록 불을 밝혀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등대예요. 자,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한 빛. 친구들, 거리를 걸을 때 신호등이 우리에게 어떤 도움을 줄까요? 만약에 신호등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차가 빵빵 지나가고 너무너무 위험해져요. 자, 이렇게 신호등이 우리가 갈 수 있는 길을 안내해 준답니다. 그리고 우리 생활에 도움을 주는 빛은 또 무엇이 있는지 우리 엄마 아빠랑 같이 이야기해봐요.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자연 태양빛을 한번 그리러 가볼까?
와! 친구들, 아름다운 태양빛의 모습이에요. 이렇게 태양빛은 하늘을 예쁜 색깔로 물들여주지요. 와, 너무너무 아름다운 하늘빛이 되어지네, 되어가네요. 친구들, 아침, 점심, 저녁, 밤. 이렇게 태양의 위치에 따라서 하늘색이 아름답게 예쁘게 변할 수 있어요. 와, 그리고 밤은 깜깜해지고 달과 별이 하늘을 장식해주지요. 친구들, 이렇게 어, 멍하게 가만히 하늘을 관찰해 본 적이 있나요? 태양이 이렇게 예쁘게 하늘빛을 만들어주는 걸 친구들은 지켜본 적이 있나요? 와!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과 같이 달라지는 예쁜 하늘빛을 그림으로 표현해봐요. 네! 와! 음. 그러면 해가 반짝반짝 떴을 때 밝게 뜬 하늘을 한번 색을 칠해볼까? 와! 해가 떴을 때는 하늘은 예쁜 하늘색 빛으로, 빛으로 물을 들여줘요. 물을, 물이 들어요. 와! 햇빛이 쨍쨍 빛나는 날은 하늘은 예쁜 하늘색. 와, 너무너무 예쁘네요. 와, 예쁜 하늘빛. 친구들, 그리고 해가 지기 시작할 때 햇님이 사라지기 전에는 하늘이 어떤 예쁜 색깔로 변할까요? 와, 네. 친구들, 아름다운 노을은 주황빛으로 물들어요. 아, 와, 햇님이 잠시 쉬러 가는 그런 때에는 아름다운 주홍빛, 다홍빛으로 하늘이 물들고, 그리고 살짝 분홍빛도 볼 수 있어요. 와! 친구들, 아름다운 노을빛을 한번 색칠해 볼까요? 와!
음, 선생님은 이렇게 해가 질 때의 노을빛, 이 주황빛을 매우 좋아한답니다. 친구들, 그러면 깜깜한 밤이 되고 별과 달이 뜰 때는 어떤 색깔이 될까요? 네, 맞아요. 사실 밤도 까만색일 뿐만이 아니라 정말 예쁜 색깔, 보라색, 남색, 검은 빛깔로 물든답니다. 와! 선생님은 이 밤하늘의 어두운 빛깔도 매우 매우 좋아해요. 굉장히 아름다워요. 하늘에는 하늘색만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여러 가지의 아름다운 빛깔들이 태양빛과 그리고 달빛을 받아서 빛이 나지요. 와! 친구들, 그러면 오늘은 예쁘게 하늘을 올려다보며 하늘의 색깔을 관찰해 보도록 할까요? 와! 친구들, 우리 햇님이 어떻게 하늘을 예쁘게 다양한 색깔로 물들여주는지 우리 색칠을 한번 해봐요. 네. 와, 친구들, 이것 봐요. 하늘색 너무너무 예쁘죠? 와. <laughs> 친구들, 우리 다음 학습은 작은 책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면 우리 예쁜 책을 한번 준비해 볼까요? 네. 랄랄라. 친구들 안녕. 우리 생활 속의 빛을 나타내는 책을 만들어 볼 거예요. 친구들 준비됐나요? 네, 네, 선생님. 친구들, 우리 이렇게 틀을 준비해줘도 좋고, 이 틀에 다양한 색깔로 그림을 색칠을 해도 좋아요. 그리고 선생님이 준비한 그림이 아니더라도 우리 친구들이 다양하게 빛을 내는 물건들과 그리고 햇님과 달님과 별님을 그림으로 그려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친구들, 그러면 이 그림들을 준비해서 색칠을 해주세요. 숑! 선생님처럼 예쁘게. 짜잔, 색칠을 했어요. 자, 그러면 이 종이를 반으로 접으세요.
자, 이렇게 반으로 접고 가로로도 또 반으로 접어서 예쁘게 만들어주세요. 랄랄랄랄라. 친구들 여기 나와 있는 선에 따라서 전부 다 접어주세요. 이렇게도 접고 이렇게도 접고. 친구들 이렇게 작은 네모들이 여덟 개가 있어요. 이 선을 따라서 다 예쁘게 접어주세요. 다 접었나요? 네. 자, 그러면 다시 종이를 이렇게 반으로 접을까요? 이 부분을 가위로 잘라줄 거예요. 가위. 자, 요까지만 자를 거예요. 겹쳐서. 겹쳐서 접은 상태로 이렇게 선에 따라서 예쁘게 접어줘야 예쁜 책을 만들 수 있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렇게 길게 우리가 한 다음에 구멍이 나 있는 부분을 세로로 해서, 어, 가로로 해서 요렇게 접어주세요. 자, 어? 띠용, 띠용, 띠용. 자, 양 끝을 잡고 이렇게 접어주면 따라란, 책 완성! 친구들, 우리 표지가 되는 부분에는 꼭 친구들의 이름을 적어주세요. 선생님은 어떻게 적었냐면 우리 생활 속의 빛, 스텔라, 이과유치원이라고 적어놨어요. 와! 햇님 달님 안녕. 촛불과 신호등 안녕. 무지개와 가로등, 그리고 뒤에 별까지. 친구들 너무너무 예쁘고 귀여운 우리 생활 속의 빛을, 빛이 담긴 책을 만들었어요. 와, 박수 완성! 와, 책 너무너무 예쁘네요. 친구들, 이렇게 뒤에 종이가 날아다니지 않도록 우리 친구들은 풀로도 꼭 예쁘게 접어주세요. 친구들의 예쁜 책 만들기 학습 기대할게요. 친구들 안녕. 우와, 숑!